가장 바른 교육이 가장 빠른 교육이다. 안녕하세요, 콩나물쌤입니다. 초등학교 시절에는 수학시험에서 백 점을 받아오는 아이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은 우리 아이가 수학을 잘한다고 믿게 되죠. 그런데 중학교에 올라가면서 상황이 달라집니다. 갑자기 성적이 떨어지고 아이 스스로도 수학을 어렵다고 말하기 시작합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이때서야 당황하시는데 사실 원인은 초등 시절에 이미 쌓여 있었습니다. 수학은 단계를 밟아 올라가는 과목이죠. 그런데 어느 한 단계를 놓치면 겉으로 금방 드러나지 않다가 중학교에서 여러 가지가 쌓이다가 결국 한꺼번에 터져 나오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초등 육 년 동안 어떤 흐름으로 공부해야 하는지를 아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특히 학년별로 시기에 맞게 챙겨야 할 핵심이 있는데 이걸 알면 불필요하게 앞서가려는 조바심도 줄어들고 아이에게 꼭 필요한 공부를 정확하게 시킬 수 있죠. 오늘은 초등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반드시 거쳐야 하는 수학 공부의 로드맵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신다면 우리 아이가 지금 어떤 단계에 있고 무엇을 보완해야 하는지 분명히 보이실 겁니다. 자, 먼저 일, 이 학년입니다. 일, 이 학년 수학의 핵심은 단순합니다. 거의 모든 비중이 연산에 있습니다. 아이들이 연산에서 자신감을 얻으면 수학 자체에 대한 자신감으로 이어지는데요. 반대로 연산에서 막히잖아요. 그러면 그때부터 수학에 대한 불안감이 생기고 이후 단계에도 영향을 줍니다. 이 시기에는 추상적인 개념을 좀 연역적인 방법으로 논리적으로 이해하는 건 어렵습니다. 따라서 원리부터 막 차근차근 설명하는 것보다 생활 속 사례를 통해서 귀납적으로 여러 사례를 통해서 아 하면서 느끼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장난감을 세어본다든지 귤이나 과자를 나누어 가지면서 누가 몇 개 더 많은지를 비교하는 놀이가 덧셈 뺄셈에 도움이 되는 그런 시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시기의 수학은 책상 앞에 앉아야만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생활 속 경험 속에서 자연스럽게 수학이 시작될 수 있도록 부모님이 도와주셔야 되는데요. 바둑알, 수, 막대 같은 이런 교구들 좋습니다. 수 자체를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지면서 감각적으로 익히는 것이 곧 수 감각이 되는 거죠. 이 수 감각이 튼튼해야만 이후에 연산 훈련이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연산 훈련은요, 짧고 자주 반복하는 방식이 좋습니다. 특히 작은 수의 덧셈, 뺄셈, 곱셈 이런 기초들은요, 매일 십 분씩 어느 정도만 하더라도 충분히 아이들이 자동화됩니다. 아예 집중 시간이 길지 않기 때문에 긴 시간 하는 것보다 매일 짧게 집중해서 딱 하고 끝내버리는 것이 아이가 심리적으로도 부담도 없고 실력 향상에도 훨씬 도움이 되죠. 문제집 활용할 때는요, 연산 문제집 한 권이면 충분합니다. 굳이 여러 권 동시에 풀 필요 없고요. 아이가 충분히 잘 익힐 수 있도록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 아이가 이제 연산을 하는데 연산에 좀 익숙해지고 여유가 생겼다라고 하면 이제 그때는 사고력 문제집을 그냥 가볍게 흥미로 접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때는 난이도보다는 재미와 흥미를 최우선시 하셔야 합니다. 어려운 문제를 풀고 빨리 단계를 높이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 한 문제를 재미있게 꼼꼼하게 다양한 방식으로 생각해본다. 이 경험이 중요해요. 교과 수학 이런 기본서는 이 시기에 꼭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특히 일 학년은 굳이 권하지 않고요. 한 이 학년 후반부터 이 학기부터 아이와 함께 가볍게 시작해봐도 무방합니다. 어, 문장제 문제에 대한 대비 이런 것들은 또 독서, 말하기 통해서 해야 하는 거고요. 아이에게 책을 읽어주고 내용을 바탕으로 누가 몇 개 가져갔냐 같은 질문을 던져보는 게 문장제 문제 대비의 기초가 돼야 합니다. 이렇게 연산력과 문해력이 함께 자라야 수학이 자연스럽게 따라갈 수 있죠. 부모님들께서 기억하셔야 하는 거는 일, 이 학년 시기의 공부가 수학의 기초 체력을 만드는 과정이라는 점입니다. 이 시기를 잘 보내면 이후 단계의 수학이 훨씬 수월해지고요. 반대로 이때 허술하게 보내시면 작은 구멍이 있는데 이게 두고두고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수학의 첫걸음에 구멍이 난다. 그 다음 단계에 쌓는데 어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어휘력을 키우려면 한자를 외우는 대신 한자를 이용해 단어의 뜻을 추론하는 힘을 길러야 합니다. 교과서와 수업 속에 끊임없이 등장하는 새로운 개념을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낯선 단어의 뜻을 스스로 짐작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이죠. 암기만 한 아이는 배운 범위 밖의 어휘에서 쉽게 막힙니다. 반면 추론력을 기른 아이들은요, 처음 보는 단어도 이해할 수 있죠. 이 능력이 길러질 때 학습이 훨씬 수월해지고 지식 습득 속도도 달라집니다. 올바른 방법으로 한자 학습을 돕고 싶다면 한자어 수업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삼, 사학년입니다. 삼, 사학년 초등수학의 분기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전까지는 연산 위주의 단순 계산 중심이었다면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개념이라는 게 등장합니다. 물론 뭐 일, 이 학년 때도 곱셈이라는 개념이 존재하지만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귀납적으로 알게 되게 하는 게 포인트인데요. 이제 삼, 사학년부터는 분수, 소수 같은 개념들이 새로 나오는데 역시나 귀납적인 방법을 물론 쓰게 되지만 이 개념이라는 것에 확실히 초점을 맞추고 학습을 해야 되고요. 연산이 훨씬 복잡해지게 됩니다. 세수 이상의 사칙 연산 이런 식이 생기면서 절차가 훨씬 길어지고요. 계산 실수 많아집니다. 또 개념이 나오다 보니까 개념 혼동 굉장히 커지죠. 단순히 빨리 계산하는 그런 초등 저학년의 능력으로는 버, 버틸 수 없는 단계가 됩니다. 따라서 삼, 사학년 수학은 개념 그리고 연산의 협력 과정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연산이 기초 체력이 되고 개념을 통해서 수학의 방향을 잡아 나가셔야 됩니다. 이 두 가지가 함께 가야 수학이 흔들리지 않고 성장할 수 있죠. 이 시기에도 연산 문제집은 계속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만 연산만으로 부족하니까 이제 교과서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 교과 수학 기본서 병행 바랍니다. 기본서는 단순히 문제 푸는 책이 아니라 개념이 반드시 앞에 설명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그것을 적용하고 응용하는 그런 책들이니까 아이와 함께 학교 진도에 맞춰서 공부를 해 나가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부모님이 주의할 점은 아이가 문제를 맞았다 틀렸다 몇 점이다 만 보지 마시고 여기서 사용된 개념을 정확히 이해하는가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번 단원에서 무슨 개념 배웠지? 그 개념이 여기서 어떻게 적용되지? 아, 그럼 그 개념 알고 있어? 물어보셔야 되죠. 개념 건너뛰고 답만 자꾸 맞히면서 많이 풀면서 감으로 때려잡는 식으로 공부를 하면 반드시 문제가 나타나는데요. 상위권으로 가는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또 여유가 있다면 사고력 수학 지속하셔도 좋습니다. 네, 단순히 정답 찾지 않고 다양한 문제 해결 접근 방법을 배울 수 있는 훈련이 되죠. 사고력 문제는 보고 답지 보고 이렇게 풀면 되는구나 배우는 게 아니고요. 말 그대로 사고력을 훈련해야 되잖아요. 쉽게 답을 찾지 못하더라도 함께 고민하면서 답을 좀 찾아 나가는 그런 시간 가져야 됩니다. 삼, 사학년 시기에 제가 특히 강조하고 싶은 것은 풀이 과정을 말로 설명하는 습관입니다. 문제 풀고 나서 왜 이렇게 풀었는지를 스스로 설명하게 하는 거죠. 그 과정에서 개념 연산이 반복적으로 훈련하면서 정리되게 됩니다. 이 훈련이 쌓이면 글로 쓰는 능력, 말하는 능력 강해져서 서술형 문제도 적응이 되죠. 심화 문제집은 한 사 학년 이후부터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연산, 개념 어느 정도 탄탄히 자리 잡은 상황에서 하셔야 하고요. 개념 연산이 흔들린데 심화를 넣는다? 그러면 이건 완전히 독입니다. 아이에게 수학에 대한 완전히 좌절감만 심어주니까 아이의 기초 실력이 팔십 점 이상, 구십 점, 백 점인지 확인하시고 사 학년 이후에 넣으시기 바랍니다. 삼, 사학년은 이제 초등 수학의 기초 체력 그리고 개념 이해를 동시에 확장해 나가는 시기죠. 그래서 이 시기를 제대로 못 보낸다 그러면 이제 오, 육 학년에서 상위권으로 넘어가는데 큰 어려움이 생깁니다. 자, 이제 오, 육 학년 내용을 알아볼 텐데 제가 또 어떤 문제집을 추천하나 좀 종류가 궁금하시잖아요. 더보기란을 보시면 관련 영상 링크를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오, 육 학년입니다. 오, 육 학년 초등 수학에서 정말 너무너무 중요한 시기죠. 이제 단순한 기초 훈련이 아니라 중학교 수학까지 이어지는 다리를 놓는 때입니다. 그동안 연산 개념 그리고 뭐 한다면 사고력을 통해서 기초 쌓았죠. 이제 심화 문제집을 통해서 한 단계 더 깊은 수학적 사고를 훈련해야 합니다. 이 시기에 심화를 경험하지 못하면 중학교 수학에 올라가서 조금 난이도 있는 문제들 앞에서 큰 벽을 느끼기 쉽거든요. 그래서 심화를 넣는데 대신에 연산 문제집은 이 정도 시점에서 멈춰도 괜찮습니다. 일, 이, 삼, 사 학년에서 연산을 충분히 했다면 사실상 연산에 있어서는 대부분 되어 있는 상황이거든요. 뭐 물론 곱셈에 나눗셈 같은 것들 안 배웠지만 이때까지 충실히 된 아이들은 학교 공부와 기본서 심화를 통해서 충분히 훈련이 될 수 있으니까 연산 문제집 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미 연산이 자동화가 되어 있는 아이들에게 해당하는 거고요. 고학년이 됐는데 아직도 연산을 좀 어려워한다 라고 한다면 심화가 아닌 연산을 더 해야 되는 거겠죠.
자, 또 사고력 문제 역시 초등 고학년에서는 비중을 줄이거나 스탑하셔도 좋습니다. 고학년에서는요, 기본서 그리고 심화 문제집이 딱 중심을 잡아줘야 됩니다. 그 이전까지는 수학의 기초 능력들을 확장하는 거였다면 오 학년부터는 이제 교과 수학을 땅땅이 잡고 중학교 수학까지 준비하는 과정이니까요. 기본서를 통해서 교과 개념 딱 정확히 정리하고요. 심화를 통해서 그 개념을 활용해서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연습하는 거죠. 그 과정에서 왜 이렇게 풀어야 하는지를 묻고 내가 생각해 나가면서 풀이 방법을 생각해 나가는 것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답만 맞히는 공부로는 중학교 이후에 힘을 잃어요. 풀이 과정, 원리 설명할 수 있어야 정말로 수학을 아는 겁니다. 따라서 부모님은 아이가 문제를 풀 때 과정을 점검하고 이유를 좀 설명해 봐. 틀린 문제는 왜 이렇게 풀었는지 이유를 설명해봐. 유도해 주셔야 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거, 구멍 메우기입니다. 이 시기에는 아이가 못 푼 문제를 통해서 배울 수 있습니다. 선행학습보다 후행학습을 해라 라는 말씀을 제가 꼭 드리는데요. 그 후행학습이 바로 구멍 메우기입니다. 제가 후행학습이라고 하니까 막 전학년 문제집을 다시 사서 처음부터 푸시는 분들이 계셨다는데 그거는 조금 오해고요. 전학년을 돌아가서 다 풀어보라는 게 아니라 현행학습을 하면서 모르는 문제에서 얘가 이걸 왜 모르는지를 파악해서 그 부분을 짚어 들어가는 게 바로 후행학습입니다. 예를 들어서 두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의 곱셈이 안 돼요. 그럼 뭐가 안 될까요? 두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가 안 되겠죠. 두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부터 연습을 먼저 하는 겁니다. 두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가 안 된다면요, 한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가 약하다는 뜻이고요. 이런 식으로 한 문제를 풀지 못하는 이유에서 그 전에 어디서 결손이 생겼는가를 찾아서 그 부분을 탁 짚어주는 거죠. 상위권이다, 그리고 최상위권을 목표로 한다라고 하면 중학교 일 학년 과정을 맛보기로 접해볼 수도 있습니다. 다만 선행은 정말 조심해서 하셔야 되는데요. 현행에서 구십 점 이상이다, 심화도 한 팔십 점 이상이다, 안정적이고 아이가 수학에 자신감이 있다라고 할 때만 권장드립니다. 모든 과목에서 상위 오 퍼센트 내라고 판단되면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선행을 무리하게 시작하면 겉으로는 진도가 나가는 것처럼 보여도 실제로는 기초가 비어 있어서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중학교 가서 나중에 한꺼번에 무너지니까 선행은 꼭 조건이 충족됐을 때만 신중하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육 학년 여름방학이 굉장히 중요한 전환점이거든요. 이 시기에 현행과 심화가 좀 안정적으로 소화되지 못한다면 중학교 진학 이후에 수학에서 상위권, 최상위권을 받기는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아이가 자신감을 좀 잃을 수도 있거든요. 반대로 이 시기에 잘 준비하면 중학교 수학을 훨씬 수월하게 시작할 수 있죠. 정리하자면 오, 육 학년은 초등 수학의 마무리자 중등 수학의 출발점입니다. 연산 사고력 이제 마무리하고요. 기본서 심화로 중심을 옮기면서 부족한 부분을 채우고 단단하게 만들어가야 하는 시기입니다. 이 단계를 제대로 밟아야 상위권으로 향하는 길이 열리는 거죠. 단순히 당장의 점수를 위한 공부가 아닙니다. 앞으로 중학교, 고등학교로 이어질 긴 수학 여정을 준비하는 시기죠. 일, 이 학년은 수감각, 연산 기초를 쌓아야 되고요. 삼, 사 학년은 이 연산을 확장해 가면서 개념을 본격적으로 학습해야 됩니다. 그리고 사고력을 확장해야 되고요. 오, 육 학년은 이전까지의 내용을 바탕으로 교과수학과 심화를 통해서 중등 연결을 준비하는 전환점이 되어 이 순서를 지켜야 아이가 흔들리지 않습니다. 어릴 때부터 연산도 안 되는데 교과수학, 심화수학, 사고력 이렇게 잘못 가면 구멍이 나기 쉽죠. 그리고 그 구멍에서 결국 무너짐이 나오게 됩니다. 반대로 연산 개념, 사고력, 심화로 기초부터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 나가면 누구나 수학을 자신 있게 해 나갈 수 있습니다. 부모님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한 가지입니다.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남들과 비교해서 우리 아이가 얼마나 빨리 가느냐가 아니라 우리 아이의 현재 수준에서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느냐라는 겁니다. 필요한 단계를 차곡차곡 채워 나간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오늘 말씀드린 로드맵 잘 기억하시고요. 우리 아이의 현재 위치를 정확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상위권으로 가는 가장 확실한 첫걸음이 될 겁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는 계속해서 좋은 교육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콩나물쌤이었습니다. 왜 대부분의 아이들이 공부를 잘 못하는지 아시나요? 바로 지식을 내 것으로 만드는 방법 자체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공부를 한다는 건요, 정보를 내가 이해할 수 있는 방식으로 바꿔가지고 그리고 필요할 때 꺼낼 수 있도록 저장하는 일이죠. 그런데 아이들이 이 방법을 모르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무작정 수업만 듣고 반복해서 외우기만 합니다. 이렇게 잘못된 방식으로 공부하기 때문에 열심히 해도 성적이 안 나오는 거죠. 초등 때 올바른 방식으로 공부해서 공부머리를 길러야 됩니다. 그래야 이 공부머리를 이용해서 중고등학교에 가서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제가 늘 이야기하는 바른 교육이 무엇이냐? 바로 올바른 방법으로 공부를 함으로써 아이의 공부머리를 길러서 공부할 수 있는 힘을 길러주는 것, 바로 그것입니다. 공부머리를 길러줌으로써 결국 이기는 이 공부 방법이 궁금하시다면요, 클래스유에서 초등 공부머리의 힘, 이 강의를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세요.